아, 잘 먹네, 준이.
이것이 화이트스초생. 지금 맛있어?
<laughs> 준이 딸기 몇 개를 먹는 거야?
음.
아니, 너무 순식간에 먹어버리는데?
준이 다 먹어.
어? 이제 그만 먹을 거야?
아니, 이제 새거 먹어야지. 그치? 준이 또 먹어, 또 먹어. 음.
어머, 새거 먹을 거야?
<laughs>
치. 준이 그렇게 맛있어? 그렇게 맛있어?
또 이게 또 뜯어 먹어야지, 준아. 또 뜯어 먹어야지.
아니야.
야!
<laughs> 입으로 뜯어 먹을 거야? 아, 뜯어 먹는다는 얘기 하니까.
음.
치.
<laughs>
손으로 뜯어. 응, 그렇지.
잘 먹네. 엄빠는 맛도 못 본 스초생 잘 먹네, 준이.
아이, 맛있어.
<laughs> 맛있어, 준이.
손. 와, 케이크를 <laughs> 뜯어먹는 아기.
이번 겨울은 스초생 계속 사줘야겠다. 준이 잘 먹네. 맛있어, 준아? 야, 초 또 불었어.
또 불었어? 생일 축하할 거야?
초 또 해줘? 또 붙여줘?
이거 또 할 거야? 치. 이거 또 해, 이거? 이거 말고?
몰라서 그럴걸? 꽂으면 더 좋아할걸?
응.
이거.
이거 또 할 거야, 준이?
또 하자, 준아, 또 하자.
준이 생일 축하 또 하자. 거기 있어.
되지 않을까? 아, 뜨거, 뜨거. 아, 뜨거, 뜨거.
조심, 조심.
생일 축하 또 할까?
어, <laughs> 아, 축하해요.
아! <laughs> 잘했다. <laughs> 끝. <laughs>